야, 이게 정말 2026년 새 제품 첫 리뷰인 것 같아. BB6 나온다고 나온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으면 어떤 느낌인지 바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2020년을 맞이하여 새로운 제품이 출시가 돼서 제가 리뷰를 시작을 하는데, 야, 이게 정말 2026년 새 제품 첫 리뷰인 것 같아. 그 중에서도 빠방 화면 이미 보셨겠지만 BB6 제가 나온다고 나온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또 모르시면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저는 이 제품이 나온다는 걸 이미 데모 테스팅 및 이미 이 정보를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드디어 오늘 딱 저에게 왔습니다. 자, 언박싱이고요. 저는 아직 뜯지 않았어요. 우리 같이 한번 뜯어보려고 자 봤는데 저희가 데모 헤드를 받았습니다. 자, 일단은 뭐 기존에 좀 제품이 될 수 있지만 요게 BB6 SB03입니다. 03이고요. 자, 요렇게 헤드 나왔어요. 짜잔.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안에 또 뭐 있나? 박스가 여기 커버가 있네. 커버는 뭐 기존에 나왔던 BB6 저희 모델하고 거의 유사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뭐 그렇게 됐고 박스도 필요 없으니까 또 버려버리고요. 자, 야, 이제 궁금한 거는 또 디자인이 또 되게 중요해. 요즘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 카본크란 있고요. 오, 강렬한데요. 일단은 생긴 게. 자, 요게 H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두 개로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10.5도일 것 같고 또 하나를 저희가 또 받았는데, 네. 저희가 또 설명서 드릴 거. 요거 보면은 설명서 이렇게 뜯어보면은 뭐 대략적으로 기술 자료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이게 셀프 튜닝으로 로프트 lie self tuning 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BB6 같은 경우에는 슬리브 방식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탄도와 lie각을 조절을 가능하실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걸 다 보게 됐을 때 나 이렇게 신상품 나왔을 때 새로 까는 맛이 또 있잖아. 자, 짜잔. 그러네요. 여기 L이에요. 자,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이제 BB6가 예전에는 이제 SB01 요 제품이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인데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모델 하나가 10.5도로 한 제품만 나와서 슬리브로 해서 마이너스 1도까지 플러스 1도까지 마이너스 1도 하면 9.5도에서 11.5도까지 디자인이 돼 있는 되도록 이렇게 하나만 나왔어요. 그런데 BB6 MB2가 나오면서 이제 9.5도, 10.5도가 출시가 되어서 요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도까지 하면은 8.5도로까지 바뀔 수 있죠. 이게 그 전 모델이고 여기 이번에 새로 나온 BB6 SB03 모델입니다. 근데 MB가 아니고 SB니까 아마 요런 시리즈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이거 제가 깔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걸 까서 보면은 저는 9.5도로 이따가 데모 테스팅 해볼 거라서 아, 답답해. 됐다. 자, 따다. 오, 시에 어때요? 일단 디자인 쪽으로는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기존에 나왔던 BB6 디자인의 요 디자인 같이 위에서 봤을 때는 요렇게 보여드리면은, 그러니까 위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보면 구분이 잘 안 가실 거야. 요렇게 돌려드릴까요? 자, 돌려드리면은, 자, 어느 게 BB6 MB02고 BB6 MB03, SB03인지 구분이 안 가는데 실질적으로 요 부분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옆면에서 보여드리면은 요 윗면에서 보여드리면은 뒤쪽으로 헤드가 더 떨어져 있죠. 여기 보면 중심부가 더 낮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방식이 무게추가 뒤에 후방에 하나, 가운데 하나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이런 형태를 띠는 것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무게 중심을 낮추고 비거리를 더 스핀을 낮춤으로써 비거리를 더 늘릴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바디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벨로즈 3 두 개였어요. 위에 하나, 아래 하나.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SB03 같은 경우에는 요 벨로즈 3 안쪽에 들어가서 이게 막아놓은 건데, 여기 이제 두 개가 이제 카본 크라운의 형태를 이제 카본 재질을 써서 이게 덮었어요. 이제 그 벨로즈 3 보이지 않도록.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로우 스핀으로 이제 디자인될 수 있도록 무게가 앞으로 하면 요 앞쪽에 무게가 무거울수록요 상단에 있는 중심이 밑으로 내려오거든요. 그러면서 로우 스핀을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 기술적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고, 요게 나와 있는 또 특징적인 기술적 특징들이 여기 보이지 않는데, 여기 SB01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벨로즈 3 보이잖아요. 근데 이 간격이, 요 벨로즈 3 간격이 좀 더 좁아졌답니다. 또 좀 더 좁아져서 볼의 에너지가 응축돼서 보다 높은 비거리를 나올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었고요. 또 하나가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쭉 보면은 너무 자료가 많아서 제가 알고 있는 사실만 알려드릴게요. BB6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가 공이 됐을 때 여기 벨로즈스가 쫙 힘을 모아서 땅 하고 벌려져요. 그래서 뒤에서부터 큰 힘을 볼 에너지를 전달해서 볼의 에너지에 대한 볼 스피드를 높이고 높은 스핀, 낮은 스핀으로 높은 비거리를 낸다라는 게 난데, <laughs> 제가 좀 말이 꼬이니까 그냥 지금 쳐다보시네. 자, 그런데 이게 다 때려치우고 뭐가 그러면 개선이 됐어? 자, 일단은 제가 딱 보니까 약간 shallow back 디자인이에요. 예전에는 약간은 딥 계열에 더 가까웠다면은 좀 더 관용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shallow back 디자인이고요. 또 하나가 여기 보시면 위에가 카본 크라운이고요. 밑에도 카본 sole이에요. 자, 카본 크라운과 카본 sole을 쓴 이유는 강한 힘이 볼의 페이스에 전달됐을 때 응축 효과가 높이 나와서, 그래 뭐 그래 다 때려치우고 그냥 볼 스피드 높이기 위해서 만들었다. 또 하나 페이스는 그 대신에 여기가 Z158 forged face. 말 너무 어려워. 그냥 forged face랍니다. 그냥 딱 맞았을 때 부드러운 타구감이 나올 수 있도록 전달되는 게. 근데 백문이 불여일견. 일단 신상품이 나왔다. 그런데 뭐가 달라졌나? 특징적으로 딱 3개. 기존에 나왔던 무게추 한 개 방식에서 두 개가 바꿈으로써 앞에가 2g, 뒤가 10g이래. 그래서 무게중심을 낮추고 스핀을 낮췄다. 1번. 2번. ZAT 158 맞냐? 158. 아, 너무 힘들어. 소재 이름을 제가 어떻게 외웁니까? 그냥 하자. Forged face를 씀으로써 볼이 달라붙는 타구감을 증진시켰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존에 나왔던 디자인에 비해서 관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shallow back 디자인으로 살짝 설계를 했다. 그래서 기어 임팩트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미스 샷에서도 안정된 방향성과 비거리를 늘릴 수 있도록 하였다. 여기 세 가지 주 포인트야. 그런데 전 궁금한 게, 자, 우리 헤드 무게 한번 재볼게요. 이 헤드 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여기 슬리브까지 장착된 헤드 중인데 헤드 중량이 199g. 그러면 요런 헤드 중량은요, 약간 테일러메이드나 타이틀리스트 핑 이것처럼 약간 중량감 있게 무게 나올 세팅이 되거든요. 그럼 요런 같은 경우에는 50g짜리 샤프트를 장착을 할 때 45.5인치 정도 세팅하면 대략적으로 웨이트가 한 D2 정도 나옵니다. 대략적으로 사용. 그리고 60g 때문에 클럽 길이를 좀 짧게 만들면서 볼의 응축을. 근데 사람들마다, 골퍼들마다 어떤 골퍼들은 헤드를 무거운 헤드를 좋아하는 반면에 어떠한 골퍼들은 좀 가벼운 헤드에 대한 스윙 느낌을 좋아하는 골퍼들이죠. 이 부분도 되게 참고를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도 가벼운으로 세팅을 할 수가 있다는 점. 자, 그런데 저는 지금 다 때려치고 그러면 어떤 느낌인지 우리 한번 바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저는 SB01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BB4 SB01에 저는 헤드 중량을 좀 가볍게 쓰는 편이에요. 196g을 세팅하고 스윙 웨이트가 D0에 벤투스 OS로 세팅을 한 상태에서 제가 제 클럽을 쳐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어디를 썼을 때 봐드릴게요. 자, 실적으로 저는 요 헤드를 썼을 때, 시장님 잠깐 와주시면은 썼을 때 어드레스가 썼을 때 저는 약간 헤드가 약간 대형한 느낌이 있거든요. 약간 대형 헤드예요. 그리고 약간 이제 sweet spot도 좀 넓어서 티타늄 계열의 얘는 카본 크라운 구조가 아닙니다. 대충 쳐도 멀리 가는 디자인으로 참 오래 쓰고 있는 저의 애정입니다. 이 제품은 아직도 여전히 나옵니다. 약간 그리고 얘도 무게추가 두 개인데 밑바닥을 보시면 무게추가 두 개인데 얘는 앞면보다는 후면에 두 개가 있죠. 여기서 약간 드로우 설계가 잘 나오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높은 탄도와 스핀량을 좀 낮게 함으로써 저의 부족한 면을 채워주는 아주 저에게는 아주 만족감이 높은 드라이버로서 많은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죠. 자, 그러면 일단 제 걸 한번 쳐볼게요. 공은 타이거 브리지스톤으로 칠 거고요. 자, 일단은 제 드라이버를 먼저 쳐볼게요. BPSB01을 가지고 쳤을 때 어우, 사실 어우 허리야. 자, 일단은 BB4 SB01을 쳤을 때요. 자, 그냥 평균적으로 BB4 SB01을 쳤을 때 저 화면을 쭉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제 91마일 가장 평균적으로 쳤을 때요. 91마일에 볼 스피드 132에 스매시 팩터 1.46 그리고 스핀 레이트 2400 정도 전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launch가 12도에서 뭐 캐리 거리 189에 토탈 거리 218m 이렇게 지금 나왔어요. 딱 한 발 찼어요. 자, 그런데 이제 궁금한 건 이거잖아. 얘는 늘 치는 거니까, 그죠? 92마일로 쳤을 때, 저는 이게 약간 기대감이 많이 되는 저기 헤드예요. 왜냐면은 처음에 BB6 요 녀석이 일찍 나오려고 했는데 개발자 아우무라상께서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작년 출시였는데, 작년인가 재작년 출시였는데 바꾼 거죠. 나는 이 제품을 줬다가는 요거도 먹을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조금 출시를 낮게 했습니다. 자, 요거는 어차피, 자, 그래서 이렇게 슬리브 타입이니까 기존에 BB를 쓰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헤드만 사셔서 장착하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제가 9.5도고요. 제가 NU가 업라이트 세팅이에요. 업라이트 lie가 제가 좀 세워서 쓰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웨이트 안 봤어요. 그냥 샤프트 꽂았어요. 근데 어드레스 섰을 시에는 조금 더 가까이 보시면 어드레스 섰을 시에는 조금 더 뭐랄까 약간 SB01보다는 헤드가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근데 MB 시리즈 있죠. BB6 MB02보다는 안정감이 훨씬 높아요. 예전에 BB6 O2 같은 경우에는 요 헤드 뒤축이 너무 이렇게 볼록 나와 있어서 이게 배가 이렇게 뒤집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확실히 탄도가 좀 낮은 페이스가 많이 서 있는 느낌입니다. 자, 보시면은 페이스가 확실히 많이 서 있는 느낌이고 페이스에 대한 느낌은 완전히 진짜 shallow back으로 완전히 디자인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집어치우고 시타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200g 헤드는 잘 못 쓰는데 한번 잘 쳐보겠습니다. 자, 스윙 웨이트는 뭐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한 D2, D3 나올 것 같은데. 나 요 느낌 좋아하는데? 이게 왜 이러냐면요. 분명히 저는 200g 헤드 잘 못 써요. 되게 무거운 느낌이어서. 근데 이게 저는 스윙을 할 때 약간 제 스타일은 이렇게 헤드가 다운스윙 시에 이렇게 너무 무겁게 느껴지는 느낌을 되게 좀 싫어하는 골퍼인데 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없어요. 이게 무게중심 배치가 참 잘 된 소리겠지. 아, 1발. 자, 분명히 toe 쪽 맞았거든요. 아, 팔로 쳤을 때 toe 쪽 1발. 확실히 무거워. 밖으로 약간 좀 빠진 느낌 있어. 아, 요즘 연습을 너무 안 했나? <laughs> 자, 두 번째. 정확하게 쳐볼게요. 약간 toe 쪽 맞았을 때고요. 자, 131. 오, 이거 확실히 밖으로 빠진다. 오, 얘가 헤드가 약간은 저한테 무거운 느낌이 있어. 근데 여기서 세팅을 살짝 바꿔볼게요. 맞는 느낌 좋아. 이게 약간 BB4 SB01 같은 경우에는 약간 티타늄 손이 더 많으니까 깡 같은데, 얘는 카본 느낌의 헤드인데도 그렇게 멍청한 느낌을 전달 안 해요. 자, 제가 약간 이 그립을, 립그립을 써서 그냥 마이너스 1로 하고 쳐볼게요. 헤드 무게는 좀 줄여서 치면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준비됐어요. 일단은 어드레스에 대한 안정감 상당히 좋고요. 예, 기존에 나왔던 것보다 훨씬 느낌 좋아요. 약간 조디악 Z935 느낌도 살짝 나긴 해요. 위에서 보면. 요즘 헤드 디자인들이 다 거기서 비유사하게 만들어서. 무겁다. 확실히 탄도 낮아진다. 이게 저는 이제 헤드를 좀 낮춘 겁니다. 예, 그리고 저는 이걸 쓰려고 그러면은 헤드 무게를 2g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살짝. 근데 헤드가 빠져나갈 때 느낌 너무 편해. 오, 이제 조금씩 이제 무게가 맞는 것 같아요. 헤드 무게가. 제가 이걸 친다 그래서 더 세게 쳐가지고 거리를 많이 내보내고 이런 스타일이 못 됩니다. 그 정도로 잘 치지 못하기 때문에. 자, 솔직한 리뷰가 필요한 거잖아, 항상. 솔직한 리뷰가 필요한 거잖아, 항상. 요번 좀 들어갔거든요. 제 평균 비거리예요, 실질적으로. 한 210에서 220 정도 쳤을 때. 채가 똑같이 쳤을 때 저는 이 느낌이 받아요. 지금 저한테는 좀 무거운데, 요거 확실히 약간 헤비하게 뿌려주는 power hitter 분들 쓰면 좀 느낌 좋겠다, 오히려. 그리고 이 라이트한 느낌을 쓰시는 분들은 조금 무게를 빼주면 더 좋을 것 같고. 밀렸어. 확실히 밀렸어. 팔로 쳤거든. 야, 이거 죽었어, 죽었어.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여러분. 헤드 무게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보시면은 10g이거든요. 10g. 자, 그래서 제가 무게를 바꿀게요. 8g으로, 제가 8g으로 무게를 껴서 바꿔볼게요. 자, 무게를 이제 8g 바꾼 거예요. 이제 8g이니까 조금 느낌이 난데, 그러면 이제 요게 아까 200g이었으니까 이제 198g. 그죠? 아직도 제가 쓴 것보다 좀 무겁긴 한데. 자, 그래서 쳤어 볼까요? 오! 8g 바꿔요. 너무 좋아. 보세요.
이게 2g 무게 바꿨는데 이제 나한테 좀 맞는 무게로 치면은 거리랑 요 부분이 쭉 늘어나지. 10m가. 이거 제가 더 세게 친 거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게 고객님들께서 우리 골퍼들이 BB6를 세팅을 할 때도 제가 왜 이걸 보여 처음에 저는 BB6 디폴트로 제가 세팅을 해서 쳤어요. 200g짜리. 근데 저는 제가 그랬죠. 저는 무거운 클럽 잘 못 쓴다. 그래서 제가 10g에서 8g 바꾸고 그냥 친 거거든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자, 요번에도 편하게 쳤어요. 자, 이게 BB6예요. 특히 이번에 제대로 무게 맞춰놓고 치니까 나랑 똑같은 스피드로 아까 쳤을 때 느낌 쳤을 때보다 정타율과 볼 스피드 그리고 비거리도 10m 정도 더 늘어났죠. 확실하게. 요게 BB6를 세팅을 할 때, 그러니까 피팅을 할 때 그 부분도 고려를 꼭 하고 해줘야 돼. 이거 그냥 해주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잘못 맞추잖아? 그러면 돈 버리는 거거든. 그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워낙 기성 클럽들이 잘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나는 좀 커스텀 클럽에서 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BB6 요게 이번에 새로운 SB03 요거 때 약간 느낌 좋아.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자, 볼까요? 아, 밑에 맞았어요. 살짝 볼게요. 밑에 맞이 여지 없네. 씨, 속상한데? 하나 더 쳐볼까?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6g으로 내려서 쳐볼게. 6g. 왜 이렇게 많이 치냐고? 신났어. <laughs> 신상품이잖아. 아, 팔로 쳤다. 아, 연습 진짜 안 했나 보다. 오케이. 자, 제가 그리고 저는 가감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이제 무게추를 빼서 8g 했잖아. 요거를 저는 실제로 쓰는 게 이게 4g인가? 저 4g 껴서 쓰는데 제가 6g으로 바꿔볼게요. 아, 6g 여기 있어요. 자, 6g으로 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6g을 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확실히 느낌이 편해졌다. 아, 어우, 나 진짜 밑으로 쭉 빠져나가는데. 이거 좀만 늦으면 안 되겠는데. 확실히 아래쪽이 무단이 있으니까 내가 스윙을 할 때 팔로 치면은 여지없이 터지네. 조금 더 빠르게.
나는 근데 6g보다 8g이 나은 것 같아. 확실히 이 맞았을 때 느낌이 6g, 소리도 6g보다 8g, 이게 6g을 끼니까 소리가 약간 깡통 소리 나. 약간 빨리 나면 깡깡거리는 느낌. 그리고 헤드 중량은 198g. 뭐 샤프트 세팅은 요거보다는 좀 다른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자, 요거 한번 치고 정리할게요. 너무 못 치는 샷 많이 봐봐야 좋은 거 없고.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집중해서 딱 한번 쳐봅시다. 자, 여기 이제 친 거예요. 딱. 잘 맞았는데 트랙맨 잘못 잡았나 본데요? 자, 다시 한 번만 더. 볼 스피드 많이 나왔거든요. 146까지 나왔어요. 자, 제가 너무 잘못 딴 데다 꽂았나 봐. 힘듭니다. 자, 저는 헤드 중량에서 8g 정도 무게추를 맞추고 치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이 같은 경우는. 근데 이게 샤프트 세팅은 좀 다르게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헤드랑 요 샤프트 썼을 때 느낌하고 SB01에다가 이 샤프트 썼을 때 느낌이 좀 다르긴 해요. 자, 그럼 정리를 해드리면은 너무 힘들어. <laughs> 자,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요, BB6 SB03이 출시가 됐어요. 자, 그래서 제가 뭐 제 허접한 스윙으로도 쳐보고 느낌도 보고 했는데, 기존에 남았던 SB01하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게 SB03 모델이에요. 근데 요 성향이 완전히 달라진 느낌이야. 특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헤드 중량에 약간 헤비한 느낌으로 클럽을 쓰시는 분들이 쓰시기 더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내가 뭐 테일러메이드나 타이틀리스트나 퀀텀이나 이번에 QI4D 같이 드라이버가처럼 좀 중량감이 있고 약간 파워 있는 hitter들이 쓰겠다, 이런 분들은 BB6 03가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보여줄 것 같고, 나는 좀 이지하고 좀 경쾌한 느낌으로 공을 좀 내가 낮은 탄도를 복원하면서 거리를 좀 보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SB01을 선택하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 전체적으로 성향이 좀 달라요. 근데 그냥 느낌만 봤을 때는 예전에 나왔던 MB보다는 훨씬 좋게 나왔어요. 그 이유가 MB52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불만이 쓸데없이 높은 탄도와 높은 스핀이 나올 때가 간혹 있었거든요. 근데 기존에 나왔던 모델보다는 확실히 탄도와 스핀이 낮아지게 설계가 되었다. 뭐 제가 못 쳐서 뭐 거리가 못 나는 부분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이제 제가 느끼는 점은 기존에 나왔던 것보다는 확실히 탄도하고 스핀이 더 낮아져서 오히려 비거리 증진, 이런 헤드들은 약간 내가 그 고민 있잖아. 뭐 스핀 너무 높고 탄도 높다, 이런 분들한테 쓰시기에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shallow back 디자인으로 나오다 보니까 조금 더 어드레스 했을 때 좀 더 편안하고요. 그리고 좀 더 이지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BB6 SB03 새로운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렸고요. 이런 제품에 대해 좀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 옆에 보시는 카카오톡으로 전화문의, 방문 예약 꼭 부탁드리고요. 데모 테스팅 다 가능하십니다. 아, 그리고 이건 제가 솔직 리뷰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떠한 가감도 없습니다. 그냥 제 느낌을 그대로 얘기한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 그냥 들어주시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베이 마스터피터 Ocean Choi였습니다. 감사합니다.